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은현교회 교회학교 여러분, 우리 새해 연합으로 드리는 예배, 우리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 치면서 신나게 주님을 찬양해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나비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의 똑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할렐루야. 이른 아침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온 세계와 나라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감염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성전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성전에 모이지 못하고 각자 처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간절한 마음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코로나와 함께 살아온 이 년 동안 건강하게 오늘까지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코로나로부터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이 고난의 시간이 빨리 지나가게 하여 주시고 이 고난의 시간 속에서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나태해지거나 병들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게 해주세요. 새해에는 나를 통해서 가족들과 친구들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에 더욱 열심을 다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서 날마다 기쁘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어? 여러분, 이 노래 들어보신 적 있어요? 목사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성경 목록가를 불러드렸어요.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곡조를 붙여서 성경 제목을 부른 그런 노래죠. 여러분, 이 노래를 어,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 바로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성경 말씀이 어떤 말씀이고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지를 함께 나누고 싶어요. 그리고 이 성경 속에서 있는 성경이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성경에는 무슨 이야기가 들어있는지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성경 맨 처음에 나오는 책 이름이 바로 창세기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어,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지으셨단 말이죠. 그리고 맨 마지막 성경에 가면 요한계시록이 있네요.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 말씀에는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하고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알파와 오메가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 속의 이야기에 가장 중요한 인물이 두 사람 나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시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알려주시는 내용이 바로 이 성경이 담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을 때 사람들은 아담과 하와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다가 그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나가게 됐죠. 그때부터 사람들은 어려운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리저리 방황하게 되고요. 서로 싸우게 되고요. 그리고 서로 미워하게 되었어요. 그런 세상을 보시다가 하나님께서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바로 이 세상에 보내주셨죠. 이 세상에 보내주실 때 예수님은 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다시 하나님과 화목한 사이좋은 관계로 회복될 수 있는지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그 마지막 방법으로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피 흘리셨죠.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고 다시 사랑하게 될 수 있는, 그래서 한 몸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이야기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 성경은 과연 누가 기록했을까요? 아, 네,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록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셔서 이 성경 말씀을 기록할 때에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어요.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을 찾아보니까 모두 사십 명 정도가 된다고 해요. 이 사십 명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감동으로 말미암아 이 성경을 기록했는데요. 그래서 이 성경이 모두 육십육 권이나 된다고 해요. 여러분, 구구단을 아시는 친구들 한번 맞춰보실까요? 삼 곱하기 구는 무엇일까요?
이십칠이요. 아우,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삼, 구, 이십칠이죠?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눈데요. 삼, 구, 구약은 삼십구 권이고요. 이십칠, 신약은 이십칠 권이에요. 그러니까 총 해서 육십육 권이 성경의 책이, 책인 것이죠. 외우기 참 쉽죠? 삼, 구, 이십칠 합계해서 육십육 권, 두 개를 더한 값 육십육 권이 바로 이 성경에 들어있는 책들의 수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사십여 명의 기록자들이 성경 말씀을 기록했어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그런 계시를 통해서 기록을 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자신들의 조상들, 부모님이 해준 이야기를 듣고 나서 기록하기도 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같은 경우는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경험했던 것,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들을 기억해서 기록하기도 했죠. 또 나중에는 여러 가지 흩어져 있던 그런 기록들을 모아서 또 모아 기록한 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여러 사람들이 기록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이 주신 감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록하신 책이라고 우리가 믿고 있어요. 그러면 이 성경이 우리에게는 과연 우리 유치부, 어린이부, 청소년부 우리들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는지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성경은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성경 없이는 세계를 올바르게 다스릴 수 없다. 또 미국의 독립선언문을 작성했던 삼 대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은 성경은 세계 사람들을 가장 훌륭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가 나온다는 그런 뜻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말, 가장 아름다운 단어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또 성경에 있는 말씀을 자꾸 읽고 암송할 때에 우리 안에 그 아름답고 좋은 말들이 오래오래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이 기억될 때에 또 우리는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가면서 세상을 다스리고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뜻하신 바를 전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은 그야말로 우리를 지혜롭게 하는 가장 좋은 참고서와 같은 책이라는 겁니다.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 머릿속에 또 우리 마음속에 기억되는 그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이 세상을 가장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두 번째, 성경은 우리를 올바르게 해줍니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계명 들어보셨죠? 십계명에 어떤 이야기들이 나옵니까? 열 가지의 하나님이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해주시는 그런 계명이에요. 지켜야 할 말이라는 거죠. 첫 번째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고 해요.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말씀도 있어요. 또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도 있죠. 그리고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욕심내지 마라, 뺏, 뺏지 말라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 안에는 우리에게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가르쳐주면서 우리를 올바른 크리스천 되게 만들어주는 귀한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우리를 바르게 세워가는 그런 말씀이 바로 이 성경 말씀이라는 겁니다. 미국의 대통령 링컨 대통령은 이런 말을 했답니다. 성경이 없었다면 우리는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없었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것, 착한 일과 또 나쁜 일을 구별할 수 있고 올바르게 사는 게 무엇인지를 구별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살아있는 이 성경 말씀이라는 겁니다. 또 성경 말씀이 주는 세 번째 유익을 살펴볼게요. 그것은 우리를 성경이 온전하게 한다는 겁니다. 크리스천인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닮아가야 될 그분은 누구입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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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닮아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하려면 하나님 아버지의 이 기록된 말씀, 성경 말씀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어떤 유익을 주는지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또 듣고 또 우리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때에 우리는 올바르게 예수 그리스도를 배워가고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살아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에게 평화가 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에 주는, 우리에게 주는 세 번째 유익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을 알도록 힘써야겠습니다.
세계 역사 속에서 아주 유명했던 그리고 아주 유능했던 그런 인물들은 대부분 성경 말씀을 의지하고 힘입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이 성경 말씀을 정말로 가슴에 새기고 날마다 하루에 한 구절이라도 하루에 한 장이라도 읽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고자 노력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여러분을 이 땅 가운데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는 사람으로 여러분을 사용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겠다 다짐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쁘게 사용해 주실 것이에요. 성경을 읽고 성경 말씀을 지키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유튜브 보는 것보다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하고 노는 것보다도 지루할 수도 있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우리 꿀처럼 단 말씀이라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를 노력하고 이 말씀과 가까워질 때에 분명 성경 말씀이 여러분에게 꿀처럼 단 말씀, 세상의 어떤 것보다 유튜브보다 친구들보다 더 나에게 사랑스럽고 재미있고 즐거운 그런 말씀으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에 매일매일 읽기를 결심하고 순종하시기를 목사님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은현교회 유치부, 어린이부, 청소년부 모든 친구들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즐겁게 배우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믿음이 쑥쑥쑥 자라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뜻이라 믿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함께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전도사님과 함께 또 새로운 목사님과 함께 우리 은현교회 교회학교가 진행될 텐데요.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고 여러분의 신앙이 자라고 또 여러분의 인격이 더욱더 단단하게 성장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은현교회 유치부, 어린이부, 청소년부, 어린이들과 학생들 위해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허락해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기록된 이 성경 말씀도 아버지 사랑하게 해주세요. 성경 말씀을 날마다 읽게 해주시고 기도하게 해주시고 이 성경 말씀 그대로 믿고 순종하며 충성하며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모두의 믿음이 하루하루 쑥쑥 자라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돌보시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은현교회 유치부, 어린이부, 청소, 청소년부 모든 어린이들과 학생들 그리고 선생님들 위해 부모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은현교회학교 소식을 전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은현교회학교를 섬겨주실 새로운 전도사님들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치부를 맡게 된 고은지 전도사입니다. 어, 여러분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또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게 될 텐데 어, 교회에서 만나서 서로 얼굴 보고 또 반갑게 인사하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예배 만들어 가면서 또 하나님 안에서 즐겁게 은혜 누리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은현교회 어린이부 강희민 전도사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어린이부를 맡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음이 큰 기쁨입니다. 올해는 우리 어린이부가 성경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성경 속에 흐르는 그 큰 한 가지 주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어린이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은현교회 청소년부 여러분. 저는 이번에 부임하게 된 반호민 전도사입니다. 저와 함께 은혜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청소년부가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졸업을 한 후 새로운 부서로 입학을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먼저 유치부 일곱 살 친구들이 어린이부 일 학년으로 입학을 하였고요. 그리고 어린이부 육 학년이었던 친구들이 청소년부 중학교 일 학년 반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부서로 입학을 한 우리 친구들을 응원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다음 주일 일월 구일 주일부터 은현교회학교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로 동시에 드려집니다. 부서별 전도사님과 선생님에게 안내를 받으시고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은현교회학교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